여기는 광화문 광장 3.1절 3.1절
2시간 전 뭐 2시간 전.
행사가 있어서 오늘 한번 찾아왔습니다. 우리 조상 중에 그 조마리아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께서
우리는 저기 저 세종대왕 여기서 뭐 찌개 중이야.
그 안중근 의사에게 편지를 쓴 글이 있잖아요. 나라를 위해서 죽는 거를 떳떳하게 여기고
하고 있는 중이야 지금?
항소하지 마라. 이런 좋은 글을 편지를 써줘가지고 그렇게 애국심을 발휘하셔서 오늘의 우리 조상 후손들이 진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커피도 마시면서 살 수 있게.
하고 있는 중이다 저기 지금. 너는 이 와중에도 아빠 그만해.
네, 그만해야겠습니다. <laughs>